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어, 많이 걸리면 사십 분? 중간에 끊어도 상관은 없어. 삼십육 분은 만료. 아, 이러면 인던 독이 애매모호한데. 아니, 그런 게 있어. 이건 뭐냐? 아직 모르는 게 많네. 지하에서. 이게 좀 짧으려나? 모르니까 내가.
억수로 온다. 진짜 억수로.
이제 제가 이제, 이제 와우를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게임 좀 열심히 해보려고 뭐 이것저것 끄적여 보고 있습니다.
비가 억수로 와.
음, 들어온답니다. 그렇답니다. 뭘 어디를 가야 되나 지금. 그래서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았다 그러면 이제 와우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 어 수피님 앉았네, 다른 게임 하겠네 <laughs> 생각하세요. 어, 이제 와우 많이 했고 할 만큼 했고, 네, 너무 회의감도 들고 별로 재미도 없고, 그래서 이제 와우를 안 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우리 복자님하고 열심히 인던 다니면서 복자님하고 즐겁게 와우 하세요. 저는 일단 뭘 해야 되냐 나. 이거 가면은 클리어 안 될 거잖아. 이거라도 좀 할까? 이거 빨리 끝나려나? 나 이거 모르는데. 뭐 이런저런 여러가지 게임들 할 거니까 이제 좀 웃으면서 웃으면서 게임을 하겠습니다. 웃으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언제까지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 할 필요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를 몇 마리 잡으라고? 백 마리 잡으라고? 잠시만. 몇 마리인데? 어, 오십 마리 잡으라고? 어, 예, 야숨도 이제 완료해야죠. 어, 예, 디아블로 시즌 나오면 디아블로 쭉 하고요. 이제 뭐 그럴 생각입니다. 아, 아파. 이제 와우, 와우에 좀 약간 회의감도 들고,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은
분노가 모자라다.
이제 전탱이 인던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사실. 어, 매 시즌마다 느끼는 거지만, 어, 그리고 이제 인던 한번 이제 시클 할 거냐 못 할 거냐 이제 이런 압박감에 이제 사는 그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나 혼자 게임하는 거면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 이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분노가 더 필요하다.
그러다 보니까 음, 다섯 명 이제 다 모여가지고 조합 맞춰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인던 가는 거 자체가 이제 이제 좀 약간 스트레스 받더라고.
분노가 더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그냥 혼자 즐겁게 게임하는 걸 찾아서 이제 떠나기로 했습니다.
기다려야
어, 이게 아니네.
이걸 좀 쳐야
어, 돌려 틀어야 된다. 이십일 일 새 시즌 시,
비가 와 잠도 안 와. 이럴 땐 가끔 으르렁 생각이 나. 어서와 으르렁.
뭐 이제 뭐 시즌 새로 열리면 뭐 시즌 새로 열리는 대로 뭐 하는 거긴 한데, 이제 뭐 내가 볼 때는 일 시즌 때는 뭐 내가 일 시즌 그 기아가 나오고 나서 이제 내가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이제 제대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별로 질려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그 전에 열심히 달렸던 사람들은 아, 이걸 또 해야 돼, 굉장히 질려하겠지. 나는 이 시간을 기다렸어. 어. 이 시간을 기다렸단 말이지. 왜냐, 어, 이 지겨운 디아블로의 어, 재미를 다시 느, 음, 다, 다시 느낄 수는 없다고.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거지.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노린 것도 있지만, 어, 사실 이제 내가 와우를 안 한 이유는 그냥 와우가 재미없어요. 어, 와우가 그냥 진짜 재미없어. 그냥 그냥 할 만큼 했고, 어, 그 다섯 명 파티 만들어 가지고 인던 가가지고 시클 못 하는 거에 스트레스 받는 것도 이제 지쳤고, 어, 이제 너무 이제 전사 전탱에 대한 이제 입지도가 낮은 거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도 지쳤고 개선을 해줄 생각도 없는 것 같고 블리자드는. 그래서 뭐, 뭐 그렇다고 블리자드를 뭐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은던을 신청하면은 열 번 중에 아홉 번을 까요. 어. 그러면서 내가 뭐, 뭐 지금 전, 전사를 전사분들이 많이 안 하는 거긴 하지만 뭐 내가 오 등 뭐 몇 등을 하던 뭐 그런 거는 이제 뭐 오 등을 하던 사 등을 하던 삼, 뭐 몇 등을 하던 그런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뭐 했단 말이지. 그런데 이제 그렇게 열심히 했지만은 나에게 돌아오는 거는 회의감 뿐이었다. 어. 그래서 이제 딱히 이제 와우에 대해서, 아, 죽었어. <laughs> 와우에 대해서 이제 미련이 없다. 어, 이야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죽어버렸네. 뭐야 이거. 어. 여튼 그렇습니다. 이제 그래서 앞으로 이제 디알을 좀, 디알을 좀 하던가 뭐 다른 게임을 좀 하던가 뭐 그러겠죠. 어. 와, 뭐야 이거. 뭔데? 얘 이거에 맞춰 죽었다고? 저게 말이 되는 데미지인가? 야, 이게 말이 되는 데미지인가 이게? 여기부터 빨리 잡아야 돼. 야, 뭐 한 방에 죽어버려. 말이 되는, 야, 끔살인데 완전히 끔찍하게 살해당했어 나. 와, 바바리안이 이런데 다른 캐릭터들은 어때? 왜, 뭔 데미지가 뭐 이래? 어? 여튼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 그냥 와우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생각이에요. 그냥 아예. 어. 앞으로 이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 분 남았냐? 이거 한 번 한다고 한 개밖에 못 먹었네. 여기나 가야 되겠다. 그렇다고 이제 와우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뭐 그런 거 할 생각은 없고, 아, 잠시 내려봐. 이거 뭐냐 이거. 뭐 열심히 와우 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그렇다고요. 어.
쉬어가는 게 아니라 진짜, 어, 오래, 오랫동안 아마 와우를 할 생각이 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어. 그리고 아예 와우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와우 열심히 하시고, 어, 즐겁게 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그렇다고요. 너무 이제 지쳤고 감정 소비하는 것도 이제 힘들고 즐게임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야, 걸리지 마. 다른 분들은 와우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 복자님하고도 좀 놀아주시고 저랑은 안 놀아도 돼요. 어, 전설 떨어졌네. 저희 복자님하고 재밌게, 어, 바바리안이 약한 게 아니라 내가 약하다고? 아, 제가 센 거겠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laughs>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아니 뭐 내, 내가 약할 수도 있어요. 어. 나는 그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뭐 이제 제대로 이제 해보려고 이제, 이제 마음 잡았는데 뭐 이제 그게 셀 이유가 없, 셀, 셀 일이 없지. 어.
분노가 더 필요하다.
내가 아직 약하지. 어. 근데 아까 그건 너무 데미지가 셌어. 근데 한 번에 세, 부채 세 개가 데미지가 다 들어온 건가? 그 옆으로 이렇게 쫙, 쫙 퍼지잖아요. 내가 중앙에 들어가면서 부채 세 개를 다 맞은 건가? 그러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겠다.
준비가 안 됐어.
내가 이렇게 대시하면서 안으로 들어가면서 부채 세 개를 다 맞은 거지. 어. 그러면서 죽었을 가능성이 있다. 어. 저거는 뭔데? 이게, 이게 그나마 좀 짧아 보이는데? 어? 나 근데 왜 말에서 떨어졌냐?
준비가 안 됐어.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집에 물이 새는 것 같아요.
어, 바닥에, 어, 이건 뭔데? 얘 잡으면 되는 건가? 와, 독댐 진짜, 어우. 나 지금,
준비가 안 됐어.
어, 잠시만 있어봐봐.
으르렁 와우는 복귀 안 하는 거예요?
끝난 거야? 어, 이게 끝난 거야? 이게? 어, 이거 되게 짧다. 어, 이거 하면 되겠네, 이거? 아, 이게, 이게 되게 빠르구나. 어, 봐봐, 저거 하러 가면 되지. 으르렁, 으르렁은 와우를 접었다라기보다는 그냥 한 번씩 접속해가지고 하는 거 아닐까?
아니야, 접속 안 한 지 한 이 주 된 것 같은데.
그래? 야, 굳이 인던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네.
요가는 용, 용당와는 북킹하고 있나봐.
음. 야, 나 힘들게 이때까지 인던 막 돌아다니면서 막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소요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구나, 이게. 어, 나 혼자 막 고생을 하고 있었네. 쌩 고생을 하고 있었네. 뭐야, 이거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뭔데, 이거? 이거 했나? 이걸 어떻게 활성화시키는데? 뭐지, 이거? 이게 활성, 활성 조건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정이 있는데? 그럼 내가 약한 게 아니라고. 아까 걔가 너무 이상하게 셌다고.
분노가 모자라다.
설마 이 구, 이거, 이거 백 개를 모아가지고 저걸 쓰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러네. 이 티끌 백 개를 채집을 해가지고, 아, 저걸 여는 거다. 어, 그럼 영광캐를 하는 게 좋네. 요런 거. 어, 요렇게 필드에 있는 영광캐를 해가지고 백 개를 모아서 이거를 활성화시킨다. 어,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습니다. 어, 그런 거구나. 이 티끌이, 아, 왜 티끌을 주나 했네. 어. 그러면 되겠다. 몇 분 남았지, 그러면? 지금? 이십 분 남았네? 야, 이게 인, 인던 한 번 도는 거보다 시간이 엄청 빠른데?
자기야 말하고 아홉 분에 가.
아, 그래?
길게 잡고 십 분, 짧게 잡고.
이건가?
분노가 부족해.
인던 도는 게 조금 더 바, 조금 더 그거네. 아니, 김치짱! 아니, 어디 간 거야, 김치짱?
네.
대답을 하면, 부르면 좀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대답이 없어.
들어갔다 나간다, 들어갔다 나간다 한다고.
미쳐버리겠어. 그, 바, 지용님이나 복자님이 부르는데 그 대답을, 대답이 일도 없어. 이러니까, 어, 김치짱 한 번씩, 어, 그, 우리들이 놀리는 거야. 어, 그래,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했단 말이지. 이러면서 나 다음에 김치짱 한번 놀려 먹어야지. 막 이러면서 한 번씩 놀려 먹는 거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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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나 이것만 잡고 갈게. 백 개 모은 것 같은데? 어, 그거 사라졌다. 누가 이거, 아, 이것도 누가 열면은 그거 되는 건가? 티끌. 아, 저걸 누가 열 수가 있나? 나 말고.
준비가 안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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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컨트롤 미스 났어. 조건이 있는가 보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자, 이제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제 밥 먹고 나면 이제 와이프님이 이제 복자님이 이제 와우를 또 할 거고, 그 게임들 하시고,
소맹님하고 토하러 가.
어, 소밍님하고 이제 토하러 간다고 했으니까 뭐, 예, 즐겁게 열심히 재밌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옆에서 지켜보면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들 어, 식사 맛있게 하시고, 여튼 이제 저는 이제 와우를 이제, 이제 안 할 거니까, 예. 예. 더 이상 이제 이 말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이렇게 많이 말을 했으니까 이제 다들 아실 만큼 아시겠죠? 예. 항상 즐게임 하시고, 와우 항상 음, 요게 켜져 있네. 항상 음, 즐와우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그 한 네 시까지나 다섯 시까지나 이제 뭐 와이프가 할 거거든요. 하고 나면 저는 이제 젤다 할 거니까, 어, 뭐 보실 분들은 이제 보실 분들은 이제 어, 놀러 오시고, 어, 그렇게 해주세요. 아니 뭐 굳이 강요 안 합니다. 예, 안 봐도 뭐라 안 해요. 어, 예, 즐게임들 하시고 항상 이제 저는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뭐 말씀드렸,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됩니다. 이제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밍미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지영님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른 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좀 이따 뵐게요.